재우 형 좀만 옆으로.
3점.
들어갈 뻔.
현웅 형 리바.
승표 형 카운트. 승표 형.
3점. 안 밟았어. 호흡이 리바, 호흡이 리바. 강호형 어시, 강호형 어시. 교체, 교체.
YB 애들 살살 녹는데? YB 애들 살살 녹아. <laughs> 어.
아 맞다, 아까 엔도에 있었지.
하세요.
박태훈이 버린 건데 이거. <laughs> 박태훈 골밑 버렸는데.
아유, 아름답다. 커팅이 너무 좋아. 와, 패스를 저렇게 돌리네. 저게 또 정확하게 가, 패스가. 잘 돌린다, 잘 돌려. 도희야, 바람개비야? 그만 돌려. <laughs> 아, 살살 녹는다. 살살 녹는다, 살살 녹아. 민성이 형 전성기 커. 전성기 복귀. 아, 잔소리가 너무 많았어요. 잔소리가 너무 많았어. 19점 차인데? 전. 연결 동작이 아니었어.
우영이 3개.
오행이 3개네.
우영이 파울 3개.
오영아 3개. 어이, 뭐야 이거. 그런 거 몰라 레이어. 섭. 교체. 철도 일로와. 일로와, 마. 재밌자고 하는 건데, 이 새끼야.
아니 진짜 아니었어.
20점 차인데.
진짜 아니었어 근데.
정황 콜이지.
아니 진짜 아니었어.
근데 확실히 형들이 앞선에서 패스하고 움직이고 패스하고 움직이고 이것만 해줘도 공간이 뻥뻥 뚫리는데.
그러니까 아니 지금 힘들어 애들이 다.
아, 니네도 체력이 떨어지기도 했고. 아, 저 오늘 슛감 지리긴 한다.
에? 뭐 슛감 지린다고? 그럼 개소리야. 20에다가 두 개 넣는데.
아, 이거 어쨌든 방금 건 좋았다 이거지.
아 진짜.
아니 씨발. 아, 왜 졌지? <laughs> 빡치네. 컷이 없어, 컷이. 컷이 없고 앞선 드리블만 존나 치니까 공간이 빡셌던 것 같아. 저렇게 쪼개서 해야 되는데 그래야 공간이 넓으니까. Shot clock violation 아니야 이거?
앞으로 못 치고 나가잖아.
드리블이 앞으로 나가는 드리블이 아니야. 쟤도 못 올리잖아. <laughs> 밴더기도 리프팅만 돼가지고 푸시가.
문제가 많아?
그래도 오늘 최윤수랑 너랑 하드 캐리 하던데 둘이. 니네 둘이 거기 다 넣지 않았냐? 최윤수 씨발 말도 안 되는 거를.
모르겠어. 그렇긴 해.
야, 그 말도 안 되는 훅도 아닌 거 뭐야? 공중에 버린 거 들어간 거?
이상한 플로트처럼 들어가는.
저런 거 저런 거. <laughs>
잘했다.
저거 한 번 더 침착하게 가면은 왼손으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제 형들 체력 떨어지면 우리가 잡아먹으면 되는 건가? <laughs> 힐링 타임. 이러다가 잡아먹히면 오늘 2패하고 가는 거야 우리. 난 용병을 1승 했으니까 됐다. <laughs>
아, 잘했다.
아, 50만 원 씨.
쪽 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렇게 찍어야지.
그래? 보통 저각으로만 찍길래. 하긴 화질 좋아서 상관없겠다.
아, 형님들 슛이 다 들어가.
오늘 민성이 형, 영범이 형 슛이 미쳐가지고.
용범이 슛 장난 없네. 장난 없네. 사 아니고.
용현이 아깐 잘하던데. 아니 아까 그거 못 들어온 거야 씨발. 용현이를 해먹었어야 되는데.
발 없이, 발 없이.
블락이다. 패스가 안 좋았어. 이후 오늘 그래도 간간히 공격적으로 하더라. 자, 맞아. 저게 오늘 디폴트였지. 아우, 체스트로 던졌는데 공이 체스트가 아니냐? <laughs> 날아가는 거. 패스 좋았다 이거.
One shot, one shot, one shot. 팀팔 one shot.
박태원 자유투 잘 넣더라?
좋아, 좋아.
연습 좀 했나봐.
아, 승태 형 그 꺾는 게 지린다.
그게 지켜지죠. 그걸로 평균
그때 나 근데 이거 안 되고 있었고 이렇게 하고 공만 탁 쳐졌거든 그때. 근데 이제 꺾으니까 민 것처럼 보이네.
그러니까 이게
꺾으니까 허리가 들어가잖아.
이게 왜냐면 네가 이렇게 대고 있으니까 허리에 영상으로 보면 다 파울 같아.
아씨, 근데 이거까지 이거가 내 건데.
<laughs> 맞아.
근데 이렇게 민 것도 아니고 이것 때문에.
근데 각도가 영리한 거지. 들어가냐 이거 설마? 와, 민성이 형 오늘 감 진짜 좋다. 맞아 이거? 오! 금진호의 어깨빵! 용범이 형 상대로 용범이 형 날
용범이 형을 그냥 난리네. 용범이 형 힘 안 주고 있었던 것 같아. 얘가? 약간 이런 느낌.
와, 까비 존나 멋있었는데. <laughs> 안 하던 거야. 그래 맞다.
아, 근데 2점 3점이 너무 커.
4커야 4커. 형 13점 차예요.
끝냈어요.
<laughs> 머스크.